안녕하십니까, 리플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XRP 리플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홀더분들, 최근 리플이 중장기 하락 추세를 명확하게 만들고 난 이후에 현재는 2,000원 부근에서 저점 테스트 이후에 기술적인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구간으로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이 반등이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 수 있을 정도로 힘이 실렸다고 보기는 어렵고 단기 반등 이후에 방향성을 고민하는 구간에 더 가깝다고 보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지금 흐름을 보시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다시 급하게 무너지는 것도 아닌 가격대 자체가 눌린 상태에서 짧은 횡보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전에 반등 시도하다가 다시 밀렸던 흐름이 반복되는 건 아닌지, 아니면 이번에는 바닥을 다지고 구조를 바꿀 수 있는 반등인지 지금 자리에서는 헷갈릴 수밖에 없는 구간입니다. 사실 최근 며칠간 가격 변동폭 자체는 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런 애매한 구간에서 문의가 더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리플이 어디에서 멈춰서 있고 앞으로 어느 가격대를 기준으로 방향성이 갈릴 수 있는지, 그리고 이 구간에서 어떤 매매 기준을 잡아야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지 차트 기준으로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 리플을 이미 들고 계신 홀더분들이 계시면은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가 설명드리는 매매 기준이 단순하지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리플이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열려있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접근하고 어디에서는 조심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기준이 잡히실 겁니다. 자, 이제 집중해서 본격적으로 차트 한번 볼 텐데요. 제가 지난번에 리플은 매수 매도 타점 알림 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제가 말씀드렸던 추천가 기준이 2,700원 이하 매수, 그리고 목표가로는 3,300원 이하 자율매도를 잡아드리면서 제 타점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20% 이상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영상에서도 문자로도 히든코인이랑 실시간 타점까지 같이 공유드리면서 많은 수익들 챙겨드리고 있는데, 우선 수익 보신 모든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설명하기 앞서 지금 수많은 구독자분들이 현재 알트코인 하나에 물려서 쩔쩔매고 손절도 못하고 계실 텐데, 이번 히든코인 종목으로 제가 그 고민과 걱정 한 번에 조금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제가 영상 끝에서도 오늘의 히든코인까지 같이 말씀을 다뤄볼 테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실시간 대응전략 타점과 히든코인 일정까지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4215-2355 번호로 저한테 리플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중요한 포인트만큼 놓치지 않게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부분, 저는 금전 요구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은 화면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만 꼭 저랑 약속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차트 기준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리플이 지금 자리에서 방향을 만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조건, 네, 바로 거래량이죠. 자, 차트를 조금 넓게 보면 지금 리플은 중장기 하락 추세 속에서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다가 최근에 하단 구간에서 한 차례 거래량이 터지면서 저점을 확인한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바닥을 만들 때는 반드시 거래가 동반되면서 가격이 멈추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이죠. 다만 이 거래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느냐라고 보면은 아직은 단발성에 가깝고 추세를 바꿀 정도의 거래량이 연속적으로 붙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은 상승 구간이 아니라 바닥을 다지는 과정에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어디에서 거래량이 다시 붙어줘야 구조가 바뀌느냐 이 부분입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가장 명확하게 거래가 많이 발생했던 가격대가 2050원에서 2120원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바로 최근 하락 과정에서 여러 번 가격이 막히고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눌렸던 단기 매물대 구간이죠. 그래서 이 가격대는 지금 리플이 단순 반등으로 끝날지 아니면 한 단계 위로 구조를 바꿀 수 있을지를 가르는 핵심 가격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리플이 2050원에서 2120원 구간을 거래량을 동반해서 안착하게 되면 그 다음으로는 2250원에서 2300원대까지는 비교적 가볍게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아니면 반대로 이 구간에서 거래량 없이 다시 밀리게 되면은 지금 반등은 기술적 반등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다시 2000원 초반 또는 하단 테스트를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추격해서 들어가는 자리가 아니라 기준 가격대를 확인하시면서 꼭 대응을 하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면은 제가 자, 2000원 부근이 현재 바닥 확인 구간이고 그 다음에 2050원에서 2120원 구간이 방향성을 가르는 핵심 매물대입니다. 그리고 그 위로는 2250원에서 2300원이 거래량을 함께 동반 시에 열리는 단기 목표 구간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기준만 잡고 계셔도 지금 리플 흐름을 보시는데 절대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제가 판단하기에 정리해야 되는 타이밍이 나오면은 저는 미리 영상과 문자로 반드시 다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리플 홀더분들께서는 제 채널에 미리 꼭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실시간 기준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편하게 말씀을 주시면 됩니다. 010-4215-2355입니다. 저한테 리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매수와 매도 기준을 전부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고요. 화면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댓글로도 응원하는 댓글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은 저도 앞으로 힘내서 더 정확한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슷하게 제가 이틀 전에 질리카랑 포켓 네트워크도 공략을 한번 했었어요. 자, 영상 날짜 보시면 2월 2일 날 올려드렸던 영상이었죠. 자, 가격이 포켓 네트워크가 19원 중반대인데 방금 영상에서 설명한 그대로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우리가 거래량과 지지만 지켜준다면은 쭉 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때 중요한 가격이 20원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알려드렸죠. 자, 보시면 제목까지 쭉쭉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기준 가격대까지 명확하게 짚어드렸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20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정말 지지를 잘 지켜주고 올라가준 모습이 보이죠? 맞아요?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27원에 매도 타점을 짚어드렸고, 그래서 제 영상을 이 당시에 챙겨보신 분들께서는 단 하루 만에 42%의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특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자, 그리고 질리카 또한 보시면은 2월 3일이 되자마자 제가 자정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똑같이 뭐라 말씀드렸냐면 8원의 지지 여부만 잘 지켜준다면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꾸준히 챙겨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질리카 또한 25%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고, 포켓 네트워크랑 질리카 두 종목만으로 하루 만에 총 67%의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제가 실시간으로 영상에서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010-4215-2355입니다. 까먹지 마시고 미리 꼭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요. 저한테 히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홀더분들한테 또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랑 매도가랑 지정해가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앞으로 매매하시는데 크게 어려운 점 없으실 겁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좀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현재 비트나 리플, 이더리움 이런 얘들이 지금 상당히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좀 단기성으로 급등하는 코인들에 집중을 하시면 전 좋다라는 걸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한도윤이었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